월별 평균 모두 5대 2를 초과하는 경우, 그 다음에 지정 직전 3개월간 분양권 전매 거래량이 전년 동기 대비 30% 이상 증가한 경우, 그리고 세 번째로 시도별 주택 보급률 또는 자가주택 비율이 전국 평균 이하인 경우 정량적 요건을 충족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사실 그 국토부 결정이 있기 전에 조정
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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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대상 지역이 해제될 것이냐 유지될 것이냐 좀 관심이 많았는데요. 결과 지켜보니 두 분의 입장이 좀 궁금합니다. 먼저 엄 교수님 어떻게 보셨는지요?
네, 전국적으로 집값 하향 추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지마, 하지마.
근데 이제 우리 전북 지역에 있는 그 시에서 특히 이제 전주시나 군산시 경우에 최근에 한 2, 3개월간 집값 상승세가 비교적 높게 올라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하지 말래. 아유, 이뻐라. 하지 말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하지 말래.
그 영향으로 이번 해제 대상에서 제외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 말래.
근데 그렇게 된 이유는 공시가격으로 치면은 1억 원 이하의 아파트를 중심으로 외지인들의 투자 수요가 몰리면서 집값이 상승한 것으로 풀이가 되고 있는데요.
하지 말래. 아유, 아이고, 그랬죠? 아이, 이뻐라. 이뻐, 이뻐.
앞서 우리 또 말씀을 하셨습니다만 전체적으로는 주택 거래량이 감소하고 매매 가격 상승폭이 둔화되고 하는 이런 나름대로는 주택시장이 우리 전주시에 좀 안정됐다고 판단이 돼서 지난달에 그 조정 대상 지역에서 해제해달라는 요청을 국토부에 시에서 했습니다만 좀 아까 말씀드린 공시가격 1억 원 미만 아파트를 어떤 가격 오름세 그런 이유로 이번에 아쉽게도 해제 대상에서 제외된 것 같습니다.
저 괴롭히러 다니네. 올라, 올라. 또 간대, 또. 무서워, 이제. 어휴, 무서워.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laughs> 아이고, 이뻐라.
요건은 일부 갖췄지만 해제 대상에서 제외된 이유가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지부장님 아까 시장에서는 좀 아쉬움이 컸던 모양입니다.
아우, 이뻐. 진짜 이쁘다, 너. 어이구, 어떡해. 어떡하냐.
어떻게 보시는지요?
제가 이제 오기 전에 이제 많은 댓글을 봤는데 전주 시민들이 조정 대상 지역에 대해 관심을 굉장히 많이 갖고 있고 또 거기에 유지된 데 대해서 굉장히 실망이 많이 크다는 그런 목소리를 듣고 왔거든요.
아우, 이뻐라. 아우, 이뻐라. <laughs> 어이구, 어이구, 그렇게.
사실 저희가 1년 6개월 동안 지금 기다려왔는데 다시 또 기다리라고 하니까 지역민들의 피해가 더 커지지 않을까 우려의 목소리도 굉장히 높습니다.
어이구. <laughs> 어이구, 그렇게. 어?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먼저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지금 고점을 찍고 보합세나 하락세 있을 때 규제지역으로 묶어놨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실효성을 거두지 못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이고, 이뻐라. 우리 집에 갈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밥 먹어서 힘났어? 어? 밥 먹어서 힘이 났어? 아이고, 아우, 이뻐라.
그 이유는